지진해일 발생 시 행동 요령입니다. 해변가에 방문했다면 지진해일 대피 안내판을 미리 확인합니다. 지진해일 대피 안내판에는 현재 위치와 지진해일 발생 시 대피 장소, 행동 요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진해일 발생 시 이렇게 행동합니다. 지진해일이 발생했을 땐 가장 먼저 높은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반드시 지진해일 재난문자 안내방송을 받은 즉시 높은 곳으로 대피합니다. 지상에서 대피 시 3층 이상의 콘크리트 건물, 해발고도 10m 이상의 높은 곳으로 이동합니다. 지진해일은 반복될 수 있으니 TV 또는 라디오를 통해 지진해일 특보를 청취하고 안전해질 때까지 긴급 대피 장소 또는 안전한 장소에 머물러야 합니다. 안전한 장소에 머물며 라디오 또는 공공기관 안내방송을 청취하고 올바른 정보에 따라 행동합니다. 지진으로부터 우리 모두 안전한 그날까지.